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올해 실시된 신재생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 결과 해상풍력 발전 사업자의 입찰 참여는 급증한 반면 태양광 발전 사업자의 경우 매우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규제 강화로 인해 신규 태양광 설비가 줄어들면서 공급량이 부족해진 알이씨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었고 엘엔지 가격의 상승으로 SMP 가격까지 덩달아 오르면서 태양광 발전 사업자가 굳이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에 참여할 유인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에스엠피는 발전 회사가 생산한 전력을 한국전력에 판매하는 가격으로 전력 도매 가격으로도 불리며 주로 엘엔지 가격에 의해 결정됩니다. 반면 조 단위의 투자가 필요한 해상풍력의 경우 사업자 입장에서 안정적으로 자금을 조달하려면 장기간에 걸쳐 안정적으로 전력 가격을 보장받아야 할 필요가 있어 입찰 참여도가 더 높았다는 분석입니다. 신재생 고정가격계약 제도는 경쟁 입찰을 통해 오백 메가와트 이상 발전 사업자가 당해년도 총 발전량의 일정 비율을 재생에너지 전력으로 공급하도록 하는 알피에스 제도의 한 축으로 도입됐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태양광이나 풍력 등 신재생 발전 사업자가 알피에스 이행 의무를 가진 발전사와 계약을 맺고 이십 년간 에스엠피와 REC 단가를 합친 고정가격으로 전력을 거래할 수 있도록 한 제도입니다. 당초 태양광 사업자를 대상으로 도입됐으나 지난해부터 풍력 발전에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올해 태양광 및 풍력발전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 결과 태양광 육십 메가와트, 해상풍력 천사백삼십일 메가와트, 육상풍력 백오십이 메가와트가 낙찰되었습니다. 태양광은 천 메가와트를 공고했으나 입찰 물량은 고작 육십육 메가와트에 그쳤습니다. 알피에스 공급 의무자가 의무 공급량을 채우는 방법은 직접 신재생 설비를 갖춰 발전하거나 발전 사업자로부터 REC 매입 또는 신재생 고정가격 계약 이하 세 가지입니다. 본래 공급인증서 알이씨는 공급 의무자만 구매했으나 최근 들어선 알이백 가입 기업들까지 구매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즉 새로운 수요가 늘면서 가격도 덩달아 오르고 있는 셈입니다. 사실 이러한 상황은 작년부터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정부가 신재생 설비를 많이 늘려 REC 수요 증가에 대비했어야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특히 최근 현물 시장에서의 상황도 태양광 사업자의 고정계약으로부터의 이탈을 더욱 부추기고 있는 형국입니다. SMP 가격까지 덩달아 올라 장기 계약의 이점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최근 알이백 기업들의 직접 피피에이 수요가 늘어난 건 역시 태양광 사업자의 입찰 참여가 저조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직접 피피에이 제도란 전기 사용자가 한국전력을 거치지 않고 장기 계약을 통해 신재생 사업자로부터 직접 전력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피피에이 계약을 체결하려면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는 일 메가와트, 전기 사용자의 수요는 삼백 킬로와트를 초과해야 하며 계약 기간은 보통 십오에서 이십 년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태양광 사업자들이 장기 계약을 하지 않는 이유는 에스엠피와 REC 가격의 상승으로 고정 가격 계약이 더 이상 메리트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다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하는 목적이 컸는데 정부가 수요 예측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바람에 그 목적을 이루지 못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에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한다며 현물시장 가격 안정화 조치와 함께 현물시장 경쟁 입찰 시장 간 수요 공급 가격 요인을 점검해 입찰 시기부터 입찰 물량, 입찰 참여 인센티브 등을 조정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으나 과연 이것이 REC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인지에 관해서는 묻고 싶은 것이 참 많은 따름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